좋아요. 이제 말씀을 읽을 건데요. 우리 예꾸들이 너무 잘하는 말씀일 것 같아요. <laughs> 한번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이 말씀 너무 잘하는 말씀이죠? 저를 뭘 잘 모르는 말씀이에요? 좋아요. 그럼 전도사님이 잘 알려줄게요. 아멘 안 적혀 있는데 아멘 할 수 있어요. 자, <laughs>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한 친구를 또 소개해 주려고 데리고 왔어요. 이 친구의 이름은요, 하람이에요. 이름이 이쁘죠? 하람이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맞아요. 밖에서 이렇게 놀고 왔는데 식탁에 너무 맛있어 보이는 초코 케이크 있는 거예요. 손을 씻고 왔대요. 손을 씻고 맛있는 케이크 있어서 우와, 이거 초코 케이크다, 맛있겠다 했는데 하람이네 엄마가 하람이한테 말씀하셨대요. 하람아, 케이크 기다렸다가 이따 동생 오면 같이 나눠 먹자 하고 얘기하셨대요. 그러면 하람이는 엄마 말씀에 네 하고 순종했을까요? 아니면 싫어요, 나 혼자 다 먹을 거예요 했을까요? 하람이는요, 너무 배가 고팠나 봐요. 그래서 엄마 말씀을 듣지 않고 냠냠냠 나 혼자 다 먹어버렸어요. 그럼 그 모습을 본, 다 먹은 빈 접시만 있는 모습을 본 엄마의 마음은 어땠을까? 엄, 너무 조금밖에 안 남아있었어요. 케이크 이만큼 있었는데 하람이가 이만큼 먹고 동생 이만큼 남겨줬나 봐요. 아니요, 동생도 하람이랑 나이가 비슷하대요. 그래서 엄마가 너무 마음이 속상했어요. 엄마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요, 하람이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 말씀을 슬프게 한 사람이 나온대. 그 사람이 누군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워볼게요. 우리 예꼬들 이 사람 누군지 알아요? 사무엘이에요. 이 사람은 사무엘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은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이름은 사울이라고 하는 왕이에요. 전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사울. 사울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의 왕이었어요. 어느 날 사무엘이 사울 왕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사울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왕은 이스라엘 군대를 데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아서 아말렉이라고 하는 나라와 전쟁을 하게 될 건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시면 사울왕이 꼭 해야 할 것이 있는데 아말렉의 것을 한 개도 남기지 않고 모두 진멸해버리세요 하고 얘기했어요. 근데 우리 예꼬들 진멸하는 게 뭔지 알아요? 몰라요. 진멸은요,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아말렉의 사람들도 다 죽이고 동물이랑 가축들도 다 죽이고 보물이랑 이런 것도 모두 버려서 한 개도 남아있지 않게 하는 게 진멸이에요. 하나님이 사울왕한테 아말렉과 싸워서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렇게 말씀하셨냐면요, 옛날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살 때 아말렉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엄청 괴롭혔대요. 너무 심하게 맨날 맨날 괴롭힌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말렉 사람들을 공격할 때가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말렉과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을 했는데요. 누가 이겼을까요? 아말렉이 이겼을까요? 사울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멋지게 아말렉 사람들을 모두 무찔렀어요. 그런데요, 그럼 어떻게 했어야 돼요? 다 진멸했어야 돼요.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없애버렸어야 돼요. 그런데요, 아말렉은 어떤 나라였냐면요, 전도사님이 어떤 나라인지 보여주려고 가지고 왔어요. 아말렉에 어떤 게 있었냐면요, 이렇게 멋있는 소랑 귀여운 양이 살고 있었대요. 그런데 우와, 엄청 튼튼하고 살찐 소와 멋있는 또 귀여운 커다란 양이 있는데 사, 하나님이 사울왕에게 얘네들도 다 없애버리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사울왕이 어떻게 했는지 볼까요? 아, 안 죽였어요. 이 소들과 양들을 사울왕은 죽이지 않았어요. 근데 얘네만 남겨둔 게 아니래요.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사울왕을 보니까 뒤에 또 왕이 있네? 어디 왕일까? 아말렉 왕이에요. 아말렉 왕 아각이라고 하는 사람도 사울왕이 멋대로 살려가지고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어요. 어렸을 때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던 거랑 똑같죠. 하나님이 사무엘을 찾아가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울왕이 내가 선택한 왕 사울왕이 내 말에 순종하지 않는구나. 나는 너무 마음이 아프고 사울왕을 선택한 것을 후회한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들은 사무엘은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 슬프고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리고 다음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울왕에게 찾아갔는데요. 사울왕이 당당하게 말했어요. 사무엘이여, 사무엘이여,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말렉과 이겨서 모든 것을 없애버렸습니다 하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사울왕 옆에는요, 저번엔 없었던 금은 보화가 가득하고요, 소와 양이 우는 소리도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물었어요. 아니 그럼 왕이시여, 지금 들리는 이 음매 소리는 무슨 소리예요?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사울왕이 뭐라 그랬냐면요. 아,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 있는 이 양과 소는요, 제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남겨놓은 것 뿐이에요. 이 소와 양은 내가, 내가 갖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한테 예배 드릴 때 제사 지낼 때 쓰려고 가지고 온 거예요 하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 양과 소는 하나님께서 모두 없애버리라고 한 거였는데 사울왕 눈에는 이게 좋아 보였나 봐요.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왕한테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을까요? 사울왕이시여, 순종이 뭐보다 나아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 뭐보다 나아요? 맞아요. 숫양의 기름보다 나아요. 그런데 한, 사울왕은 제사를 드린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으니 하나님께서는 너무 슬퍼하셨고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을 이제 버리셨습니다. 사울왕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그 말씀을 버리니까 하나님도 사울왕을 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사울왕은 더 이상 이스라엘의 왕일 수 없게 되었어요. 사울왕이 처음에 왕이 되었을 때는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멋있는 왕이었어요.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던 왕이었는데요. 어느 순간 까먹은 거예요. 사울왕이 내가 내 힘으로 내가 스스로 왕이 됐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걸 찾아요? 내가 좋아하는 거, 내 눈에 보기 좋은 것만 모으기 시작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에요? 슬픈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사울이 이렇게 자기 뜻대로 행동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걸 보면서 너무 슬퍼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 말씀에 사울처럼 불순종해야 될까요? 아니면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는 사람이 돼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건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사울처럼 아, 백 명 중에 열 명은 죽였는데 열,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죽이고 열 명만 남겨뒀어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백 명을 죽이라고 말씀하셨으면 백 명 모두 죽이는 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 예꼬들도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뭘까? 성경책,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키고 하나님 말씀 그대로 따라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하나씩 알아볼 건데요. 성경에 무슨 내용이 나와 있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대요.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께 공경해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예꼬들, 저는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해서 우리 부모님 말씀 너무 잘 들어요 하는 예꼬들만 손 들어볼까요? 우와, 우리 반 예꼬들, 드림반 예꼬들도 손 들어볼까요? 우와, 하나님 말씀 너무 잘 들어요. 자, 이제 손 내리고 또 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하나님을 온 마음과 온 몸과 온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나게 예배하고 찬양해야 돼요. 자, 오늘 예배를 생각해 볼까요? 저는 오늘 찬양할 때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찬양했어요 하는 예꼬들 손 들어볼까요? 재밌었어요. 전도사님이 뒤에서 보니까 우리 예꼬들 다 너무 찬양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잘 듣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건 좀 어려울 수도 있어. 하나님께서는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사랑해야 돼요. 우리 예꼬들 친구들 많이 사랑해요? 그러면 이 시간 과자를 먹을 때 나 혼자 안 먹고 조금밖에 없어도 친구들이랑 나눠 먹을게요. 다짐하는 친구들만 손 들어볼까요? 오늘 가졌어요. 나눠 먹으려고? 우와, 너무 멋있어요. 우리 예꼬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리할 건데요. 오늘 구호는요, 특별히 자리에서 일어나서 외쳐볼 거예요. 자, 일어나 볼까요? 자리에서 일어서 일어서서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요. 이제 동작도 같이 할 건데요. 전도사님 잘 봐야 돼요. 전도사님이 일어나라고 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그대로 순종해야 돼요. 자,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요. 발걸음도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시작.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요. 좋아요. 우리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예꼬들이 되길 기도할게요. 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무릎 할게요. 믿음.
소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기도하는 예꼬들 두 눈 감고 사랑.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사울 때문에 하나님이 슬퍼하신 것을 배웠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